자, 여기는 로그 3x가 있죠. 자, 여기 진수가 있으니까 0보다 크다라는 게 있을 거고. 로그 3x가 계속해서 나오니까 우린 치환을 하고 문제를 풀어봅시다. 자, 로그 3x를 t로 놓는다면 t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at 더하기 b는 0 이하야 이렇게 된 거야. 그치? 근데 잘 봐봐. 요거의 해가 x의 범위로 주어졌잖아. 얘는 t에 관한 2차 부등식이고. 그래서 선생님이 좀 얘도 바꿔주자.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밑이 3 있는 거를 여기다 취할게요. 자, 어떻게 취할 거냐면 밑이 3인 거를 자, 이 9분의 1, 9분의 1의 앞에다가 밑이 3인 걸 이렇게 취한 거야. 또 여기도 로그 3의 x. 자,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이 3인 자, 로그를 취했습니다. 이렇게 양변에 밑이 3이기 때문에 얘는 증가함수라서 이렇게 취해도 부등호 반향은 안 바뀌어요. 알겠어요? 그러면 이 친구는 9분의 1은 3으로 표현해볼까? 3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? 그 다음에 27은 3의 세제곱으로 볼 수 있겠어? 이렇게. 그쵸? 자, 그러면 이 마이너스 2가 앞으로 나가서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얘는 t고 자, 얘는 3이고 이렇게 된 거잖아. 아하, 그러면 이거야, 이거. 얘의 해가 이거야. 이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. 그쵸? 이거를 이렇게 2차 부등식을 만약 봐봐. 이 2차 부등식을 풀어서 이렇게 나왔고 t 대신에 로그 3x로 다시 해가지고 자, 로그 3, 로그 3, 로그 3 없으면 부등호 반향 그대로 해서 해가 이렇게 나올 거잖아. 이해됐을까요? 자, 그렇다는 얘기는 자, 우리가 부등호 반향을 요걸 보면 두근 사이라는 거 알아요? 두근 사이가 해인 거 알겠어? 두근이 그러면 마이너스 2하고 3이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있다. 뭐에? 자, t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b는 0에서 두근이 마이너스 2하고 3이야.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면 우린 두근의 합을 구해볼게요. 마이너스 2랑 3 더한 거는 1분의 부호 바꿔준 거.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그래서 자, 1은 마이너스 a니까 a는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 곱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6이란 말이지. 두 근의 곱은 1분의 그대로니까 b. 자, 그래서 b는 마이너스 6이야 이렇게 된 거야. 자, ab 구했으니까 a 곱하기 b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은 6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됐을까요?